코딩 교육의 시작, 앱 인벤터 배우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인벤터 화면 구성 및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앱 인벤터 화면 구성을 먼저 알아보고요. 자, 앱 인벤터는 내 휴대폰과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하셨다면 먼저 구글에 먼저 접속하겠습니다. 구글 검색하시고 구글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자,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어요. 로그인 클릭하시고, 자, 계정 저는 로그아웃 됐다고 보여지죠? 자, 여러분들 구글 계정 만드셨나요? 그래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밀번호 입력하겠습니다. 로그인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앱 인벤터는 구글 계정이 꼭 필요합니다. 자, 검색창에 앱 인벤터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자, 바로 사이트가 나와요. 그래서 사이트 클릭하시고, 자, 영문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전 번역이 되거든요. 만약에 항상 번역이 안 돼 있다면 원문 보기 하셔서, 자, 위에 보면 구글 번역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페이지 번역하기 클릭하셔도 되시고요. 자, 아니면 오른쪽 단추, 마우스 오른쪽 단추 클릭하시고 한국어로 번역 클릭하시면, 자, 번역이 되집니다. 자, 저번에는 저희 지난 시간에는 이 홈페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앱을 만드십시오 버튼이 보이세요? 왼쪽 상단에 보이시죠? 클릭해서 앱 인벤터를 실행하시면 되세요. 자, 앱 인벤터는 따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크롬 브라우저 내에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자, 내 프로젝트에 지금 테스트 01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프로젝트가 보여요. 자, 프로젝트 클릭하시고 내 프로젝트 제가 클릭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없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 이 화면은 시작될 수도 있는데 제가 클릭해서 프로젝트 삭제해서 처음과 같은 초기화 화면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 보시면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왼쪽 상단에 있죠? 자, 클릭해서 보시면 프로젝트 이름을 테스트 2020으로 입력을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죠? 자, 바로 앱 인벤터의 프로젝트가 불러와지는데 혹시나 앱 인벤터 화면이 실행이 안 된다면 프로젝트 이름을 클릭하시면 앱 인벤터 화면이 보이세요. 그럼 왼쪽 상단에 프로젝트 이름이 보이시죠? 자, 오늘은 앱 인벤터 화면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인벤터 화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오른쪽 상단에 버튼 두 개가 보이시죠? 디자이너와 블록 버튼이 보여집니다. 자, 지금 현재는 디자이너가 선택되어 있다고 보여지세요. 자, 블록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을 클릭하면, 자, 보세요. 자, 이 블록은 우리 기존에 앱 인벤터 하기 전에 스크래치나 뭐 엔트리를 제 수업을 해보셨던 분들은 딱 보이시죠? 자, 이거는 명령문을 블록으로 끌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끌어오시고 합치기 뭐 이렇게 넣으셔서 그 블록 모양대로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코딩을 하는 거고요. 자, 지울 때는 삭제, 휴지통에 갖다 놓고 삭제. 자, 디자이너는 말 그대로 디자인적으로 보여져서 저희가 지금 뭐 이렇게 갖고 와서 체크박스도 놓고 날짜 선택 버튼도 놓고 이렇게 끌고 와서 내가 직접으로 보여지는 것처럼 디자인해서 놓는 겁니다. 자, 삭제는 클릭해서 삭제. 아까는 저희 휴지통에 끌어다 놓았지만 여기에서는 클릭하고 삭제, 클릭하고 삭제. 자, 삭제하는 방법도 쉽죠. 자, 이렇게 해서 갖다 놓다가 지우고 하는 방법이고, 자, 먼저 디자인, 오늘 화면 구성에 대해서 수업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디자이너 화면 구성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메뉴를 보시면, 자, 위에 보시면 팔레트 있고 뷰어 있고 component 속성이 보이시죠? 밑에 레이아웃, 미디어, 뭐 그리기, 애니메이션, 지도, 센서 등등이 보이세요. 자, 먼저 왼쪽에 팔레트를 보시면 사용자 인터페이스, 그 다음 뭐 레이아웃 등등 메뉴들이 보여지는데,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팔레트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omponent 종류별로 목록별로 보여지는 거죠. 자, 엔트리 블럭 꾸러미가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보시면, 화면 디자인 등 실제 UI, 우리가 필요한 요소들이 여기에 있는 곳이 사용자 인터페이스입니다. 체크박스, 이미지, 레이블 등 화면을 꾸미기 위한 component가 있죠. 자, 레이아웃을 먼저 보시면 레이아웃은 화면 배치를 어떻게 할 건지, 스크롤 가능 수평 배치를 할 건지, 표식 배치, 표 모양대로 배치를 할 건지, 자, 레이아웃을 지정하는 곳이고요. 자, 그 다음 미디어는 우리가 그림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소리 등등을 놓는 곳이고요. 그리기 애니메이션을 보겠습니다. 그리기 애니메이션은 그림, 애니메이션 등 이미지를 출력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리기 애니메이션은 특히 게임 개발에 활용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지도, 센서, 소셜 등등이 보이시죠? 저장소도 보이고 연결도 보이고, 자, 확장 기능까지 있어요. 자, 저희가 수업을 통해서 나머지 팔레트 등등의 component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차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뷰어예요. 뷰어. 뷰어는 어떻게 보이시나요? 우리 핸드폰 화면과 똑같이 보이시죠? 자, 뷰어는 개발 중인 앱 화면을 미리 보게 하는 곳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팔레트 요소를 선택하고 끌고 오면은 뷰어에 보이시죠? 팔레트 요소를 끌고 오시면 뷰어에 보이세요. 가속도 센서는 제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ponent를 그대로 끌고 와서 보시면 뷰어에 그대로 보여집니다. 자, component를 보겠습니다. 뷰어에 우리가 추가한 요소들 있죠? 자, 요소들을 이렇게 끌고 오면은 component에 차곡차곡 쌓여서 보여집니다. 내가 어떤 것을 추가를 했는지 목록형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속성인데요. property라고 하는데요. component의 속성 값을 변경시킬 수 있는 곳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밑에 미디어는 우리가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들을 올리는 곳인데, 여기는 5메가 정도 되는 이하의 사진, 동영상, 미디어 파일을 올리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앱 인벤터 화면 중에 디자이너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엔 블록 화면에 대해서 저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블록을 클릭하면 왼쪽에 똑같이 블록이 보이시죠? 자, 블록 꾸러미, 제어, 논리, 수학, 텍스트. 자, 어떻게 보이세요? 변수, 함수 익숙하죠? 우리 엔트리나 스크래치에서 보았던 블록 꾸러미랑 이름이 비슷해요.
그래서 제어는 반복문 또는 조건문을 구현하는 블록들이 모아져 있는 곳이고요. 논리는 참, 거짓 또는 그리고 또는 뭐 같다, 다른, 뭐 크다, 작다, 같다, 같지 않다 등이 보여지는 곳이 논리. 자, 수학은 뭐 덧셈, 뺄셈, 사칙 연산을 비롯해서 비트 연산, 삼각함수 등이 있는 곳을 연산할 수 있는 곳이 수학에 있고요. 자, 텍스트는 문제를 분리 또는 결합할 수도 있고 문자열의 길이를 알아내거나 어떤 글에 특정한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지 발견할 수 있는 블록들이 있어요. 자, 합치기. 저희가 지난 스크래치나 뭐 엔트리의 합치기 블록, 결합하기 블록 비슷하죠. 자, 이 블록 모양의 명령문들이 우리 눈에는 익숙할 거예요. 우리가 이미 수업을 해왔기 때문에. 자, 리스트 있습니다. 수학, 텍스트, 논리 블록과 같이 서로 다른 형태의 블록을 결합해서 하나의 그룹으로 표현하는 수 있고요. 동일한 형태의 블록을 묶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합쳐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딱 결합이 되면은 자석처럼 소리가 딱딱 나죠. 자, 컬러, 색상이 있습니다. 색상을 표현하는 블록입니다. 자, 변수는 특정 숫자, 리스트 형태의 블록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이고요. 자, 변수의 접근 범위에 따라 지역 변수가 있고 전역 변수 블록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함수가 있어요. 저희 함수 만들기. 반복되는 블록을 함수 만들기를 통해서 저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록 화면에 대해서 저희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화면 구성이 아, 여기에 이런 곳이 있구나, 이렇구나 라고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디자이너 클릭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블록을 지웠기 때문에 지금 변경사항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디자이너 클릭해서 디자이너 화면에 오셔서 보시면 앱 인벤터는 스마트폰하고 연결할 수 있어요. 연결 방법은 먼저 스마트폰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한 다음에요. MIT AI2 Companion 검색 후 설치를 하시는데요. 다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MIT만 검색하시면 보이세요? 그러면 MIT AI2 Companion을 설치를 하시고요. 스마트폰 연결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AI Companion은 앱 설치로 무선으로 연결하기고요. 이거는 같은 와이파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에뮬레이터는 컴퓨터의 가상의 스마트 기기를 설치 후에 접속하는데요. 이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USB는 뭐냐면 USB 케이블로 이동식 장치를 물리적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저희는 MI Companion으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기기 연결하기는 스마트폰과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의 와이파이를 똑같은 와이파이로 접속을 하고요. 상단의 연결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MI Companion 클릭하고 QR코드를 찍어서 연결을 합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연결 버튼 클릭하고요. AI Companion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QR코드가 보여요. 그러면 핸드폰에서도 MIT 앱을 실행을 하시고요. 거기 보면 두 번째 버튼 Scan or Code라고 보이세요. 자, 클릭하시고 보면은 QR코드를 찍으시면 자, 진행바가 보이시거든요. 그러면 연결 중입니다가 보이세요. 자, 그러면 수강생 여러분들의 휴대폰에도 저희가 지금 제가 끌어놓은 버튼 component를 갖다 놓으시면 그대로 휴대폰에도 연결돼서 보여지세요. 수업 시간에 연결해서 수업을 해보기도 할게요. 자, 연결은 뭐냐면 휴대폰의 디자인이나 앱을 휴대폰에도 실행을 해볼 수 있는, 어떻게 보여지는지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수업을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 정리하면 디자이너 화면과 블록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블록 화면은 기존에 저희가 스크래치나 엔트리를 사용했던 화면과 거의 비슷하죠. 자, 눈에 익숙하지만 앱 인벤터에서는 디자이너 화면을 가지고 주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만든 앱을 핸드폰에 어떻게 보여지는지 궁금하시다면 MIT AI2 Companion을 설치를 하신 다음에 연결 버튼 클릭하시고 AI Companion을 클릭하셔서 QR코드를 읽히셔서 실행을 하셔가지고 휴대폰에 어떻게 보여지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